네, 안녕하세요. 이제 대봉을 이용해 가지고 할 수 있는 인나수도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먼저 인나 5부위, 그리고 크림슨 2세트. 요거는 이제 자기 아이템에 따라서 바지를 만들 수도 있고 장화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5부위하고 여기 대봉까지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어깨는 레페브레의 독배, 목걸이는 꼬맹이, 그리고 반지는 집자 세트, 손목은 하위신 꼭 하셔야 됩니다. 아이템은 재감 공격력 위주로 맞춰주시고, 일단은 화피를 사용하기 때문에 화피를 이렇게 목걸이랑 손목에서 조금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무기인데, 독무기를 사용하면 좋지만 독무기를 이제 못 구하는 상황이 되면은 이 잘 듣는 독의 보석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용병한테 이 용병 무공을 독무기로 바꾸셔가지고 사용하면 스택은 쌓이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카나이는 인검, 볼품없는 장화, 왕실 반지 고정입니다. 자, 그러면 투구에는 파괴의 잔을 사용하는데 보통 이속 증가가 있고 그 다음에 사형집행인 효과, 그리고 생명력 회복되는 게 있는데 어떤 걸 쓰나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무기에는 고뇌의 정수를 사용하는데 스택 최대 15개가 되는 것과 그리고 여기 독피해 50%가 있는데 독피해 50%가 단수를 좀 더 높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전설보석인데 강제자, 갇힌 자 고정에 재감이 좀 부족하면 곡옥을 사용하시고, 몸이 좀 아프면 용암내장을 사용하시고, 딜을 좀 더 하고 싶으면 강한 자를 사용하시고, 만약에 무기에 독피해를 못 구했다면 이 잘듣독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킬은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잠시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헬퍼는 마우스 좌클릭 50, 해탈을 5000, 그리고 승천을 100을 줬습니다. 50, 5000, 100. 요거는 손으로 눌러도 됩니다. 근데 너무 짧은 시간을 주면은 쿨 도는데 문제가 있기 때문에 5000에서 이 정도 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120단 간단하게 돌아보겠습니다. 던전 들어가면은 못 만나면 헬퍼 해주시고 정예를 찾습니다. 자, 앞에 정예가 있네요. 하고 용으로 땡기고 불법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눈만 밟아주시고요. 약간 빗나갔는데 다시 한번 용으로 땡기고 한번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잡았죠? 정예가 하나 더 있나요? 정예 찾아볼게요. 몸 많으면 한번 써주시고 가죠. 여기 없고 앞에 하나 있네요.
잡았죠. 여기 정해있네요. 잡아주고. 이게 재감이 좀 높아서 플레이하는 데는 편합니다. 훨씬. 그 인검 울분보다는. 정해있죠. 잡아주시고 눈만 밟아주시고. 살짝 딜이 좀 부족하네요. 꼬맹이 꺼져서 그런 것 같은데. 잡고요. 먹고 위쪽으로 이동해 줄게요. 나가는 길이 있고 신단 있네요. 보호막이죠. 위로 가보죠. 위에 막혔네. 다시 정해 찾아서 정해 있네요. 잡았고. 꼬맹이가 너무 많이 꺼지시면 용암내장 사용하면 좀 덜 꺼지거든요. 이쪽으로 가지고 막혔네요. 이렇게 정해컷만 하면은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잠깐 꼬였을 때는 쿨이 빨리 돌기 때문에 외곽 쪽으로 잠깐 빠졌다가 다시 들어가시면 됩니다. 신단 있고요. 잡으면서 가죠. 춘꾼 있고요. 하첸 위쪽이 나가는 길 같은데요. 잡아주시고. 예, 챔프 하나 더 있고요. 한 세네 마리 잡은 것 같네요. 챔프를. 밑에 좀 돌까요? 신단 있나 여기? 신단 없네요. 얘 잡으면 파워. 정해는 한 두 방 컷 정도 되는 단수가 좋아요. 두 방 정도. 예, 요 정도가 딱 좋네요. 시간은 3분 15초까지. 이렇게 120단 한번 돌아봤습니다.